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나루토 질풍전에 나오는 나루토 카드입니다. 특히 이거는 라이센스 삐에로 마크 여기 보시면 정품이란 걸 알 수 있고요. 카이요라는 요즘 핫한 나루토 카드 회사에서 나온 나루토 카드입니다. 여기 한번 인터넷에서 구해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나저나 뭔가 고급감이 느껴지는 패키지 아닙니까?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이건 한정으로 들어있는 한 개인가 봐요. 제 나루토 피규어랑 같이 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 시작합니다. 언박싱을 했는데요. 이거는 저는 그닥 박스는 필요 없어서 이건 일단 처분하고, 여기 이제 뽑힌 카드, 좀 레어한 카드 같죠? 상태도 괜찮게 나왔어요. 이렇게 있고, 그 4대 호카게 아빠의 그 옷을 입은 그런 카드네요. 이렇게 보시면 빛나고 공격력 8만, 방어력 7만 9천 이렇게 써져 있네요. 상처도 없는 것 같아요. 딱 열어봤을 때 꽤 아름답게 이제 예쁘게 나왔네요. 일단 이거 한 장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 시리즈에 이제 4개의 카드가 더 있어요. 여기서 어떤 것이 나올까 정말 궁금한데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영상 속에서 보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단 이렇게 탁 깎고 그 다음 꺼내서 한번 보여도록 하죠. 지금 봤는데요, 살짝 상처가 있어서 좀 마음이 아프네요. 여기 상처가 보이거든요. 아, 근데 혹시 원래 다 이런 건지 카드가, 아니면은 제 것만 이렇게 상처가 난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네요. 근데 그나저나 이 카이유 시리즈의 나루토 카드를 구입하면서 이렇게 많은 랭크들을 보았는데 이건 그 중에서 특별한 LR이라고 써있네요. 레전드 레어라는 건가? 아무튼 제일 비싼 카드가, 비싸 보이는 카드가 상처가 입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칼로 다 까서 이제 꺼내서 보기만 합니다. 한 4개밖에 없으니까 한 개씩 한번 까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그럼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오, 첫 번째부터 HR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여요. 사진 속에서는 모르실 수 있는데 움직이보면 카카시가 뛰어나오는 듯한 느낌? HR 걸렸고, 이건 꽤 레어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카카시 R. 참고로 R이 제일 평범하더라고요. R, 소리 인방, 그리고 초지, SSR.
그 아스마 센세의 부인 이렇게 나왔고, 이거 한 팩, 한 팩 한 팩이지만 그래도 꽤 rare 카드가 여러 개, 두 개 들어있었네요. 그 다음으로는 또 입체 카드로 이것도 실제로 보면 진짜 막 그 튀어나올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움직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롱리 HR. HR이 제가 잘 모르겠는데 hyper rare인가? 그런 건가? 이제 그 다음이 사스케 R, 카린 R, 이거 안부 SSR, 이제 밤가이 센세 이렇게 나왔고, 아, 이게 HR 나오는 시리즈인가 보다. 이게 아마도 HR 동적인 거 좀. 그 다음이 라이카게 HR, 뒤에 하면 SSR이 있겠죠? 이거 코노하마루, 나루토 SR, 오, 텐텐 UR, 텐텐 UR이 나왔네요. 그럼 현재까지의 수확은 이런 느낌이네요. 이제 그 카카시 HR, 롱리 HR, 라이카게 HR, UR 이렇게 SR. 이제 아, 근데 생각보다 양이 적긴 하네요. unboxing하는 재미가 약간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다른 팩보다. 이번엔 마지막은 나중에. R 칸쿠로, R 사쿠라, SR 나루토, SSR 칸쿠로, SSR 칸쿠로 나왔고, 마지막 세노 뜬. 오! 뭔가 오! 엄청난 게 나왔는데요? HR인데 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그 카카시 반의 새로운 멤버 사이까지 보이고, 이렇게 살짝 하면 사스케의 매팀이 보이네요. 이렇게. 오, 이건 좀 기쁜데요? 되게 예쁘다. 이거 잘 나온 것 같아요. 엄청. 나루토와 사스케 그의 동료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있네요. 모든 컬렉터분들이 그러시듯 희귀한 거 빼고는 저는 약간 특히 관심이 가지는 않네요. 그래서 오늘 뽑은 결과 한번 이제 높은 랭크나 희귀도를 보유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스마 부인님 SSR, 이제 밤가이 SSR, 그리고 텐텐 UR, 그리고 동적인 HR 카카시, 그 다음 동적인 것도 롱리 롱리 HR, 그리고 그 라이카게 HR. 다행히 다른 건 다 상태가 좋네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제일 마음에 드는 카드는 이 두 개인 것 같아요. 매팀의 이렇게 매팀 나루토와 매팀 사스케와 나루토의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거, 그리고 이거, 이게 완전 표면에 나왔었죠. 근데 아마 이게 제가 꺼낼 때 실수했겠죠? 아마. 좀 아쉽다. 깨끗한 미품을 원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확은, 제가 생각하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수확은 이 두 개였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요 Kayou 나루토 카드를 한번 구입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루토 카드는 대부분이 이렇게 동적인 그 모션이 적용된 카드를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카드 언박싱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시고 관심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